셋째 날입니다. 어, 제주도에 왔는데 고기국수는 안 먹어볼 수 없을 것 같아서 기위네 집에서 가까운 고기국수 집에서 그나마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곳으로 한번 가보고 있고요. 어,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없네요. 고기국수 집으로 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순간이동하죠. 뿅! 안녕하세요.
지금 식사 안 되는데.
아, 지금 안 돼요?
예, 우리 열한 시 반.
아, 열한 시 반부터요? 알겠습니다. 아웃당했어. 자, 그러면 다른 데를 찾아보자고. 분명 네이버 지도에는 열 시부터 한다고 나와 있었는데. 커피나 마시고 가죠. <laughs> 무슨 아침이야. 커피 사 먹고, 여기가 또 아침 열한 시까지는 커피가 천사백 원이라고 하니까요. 커피를 사 먹고 이제 동문시장을 한번 가서 한라봉 아니면은 천혜향이 요즘 제철이라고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테이크아웃 하면은 차로 가서 바로 이동하도록 하죠. 시장에 도착을 했고, 어, 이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시장이 싸네. 어제 길 가다 본 곳에서는 뭐 한 박스에 뭐 사만 원이 넘고 그랬는데 시장이 확실히 쌉니다. 어, 달라 달라. 지금은 천혜향이랑 한라봉이 철이어서 여기서 좀 잘 둘러보고 택배로 좀 보내야겠습니다. 제가 방금 시식해봤던 건 어떤 거?
이 크기입니다.
이거요? 십오 번? 이거 좋네. 이걸로 하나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주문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봤는데 맛있어서 생각보다 빨리 찾았네요. 네, 여러분, 어울림 청과에서 어, 천혜향을 주문을 했고요. 사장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른 안쪽에 있는 가게들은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박스 가격까지 속여서 좀 판다고 해요. 근데 사장님은 알맹이가 꽉 차게 파는 걸 보고 일단 그 부분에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윤후가 옛날에 아빠 어디가 나왔을 때 먹었던 피자 집을 가서 한번 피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어디가에 나왔던 집이죠. 윤후가 맛있게 피자를 먹었던 집, 시인의 집. 이제 한번 박명책이고.
밖에 손 씻고 들어오셨나요?
아, 아, 지금 또 쫓겨났습니다. 손 씻었으니까 들어갈 수 있겠지? 혹시 그 피자도 되나요?
피자는 저희 한 이 년 전에 없었어요.
아, 이 년 전에 없어졌어요?
네.
충격. 네, 앞서 영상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시인의 집을 왔는데 일단 피자는 이 년 전에 이미 판매를 종료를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아직 제 배는 매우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이 근처에 있는 고기국수 집을 가서 좀 먹어볼까 합니다. 고기국수 집을 가서 오늘의 첫 끼를 좀 아마 해결을 할 것 같네요. 아보카도는 맛이 있긴 했지만 다 흘러내려서 좀 아쉬운, 개인적으로 아쉽네요. 피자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일단 고기국수 먹으러 지금 당장 이동을 하죠. 아까 그 시인의 집을 나와서 드디어 오늘의 첫 끼 국수 조반무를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기국수 하나.
오늘 나의 첫 끼 고기국수입니다. 또 찍어. 어, 뭔가 많이 들어있고요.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 분야에서는 사드를 사드 플러스로 확대할 필요성과 함께 한국, 베트남, 뉴질랜드 등이 단골 대상으로
네, 가게에서 먹고 나왔습니다. 고기국수를 먹었는데 뭐 맛은 그냥 그저 그랬고요. 양이 엄청 많아서 좀 남겼어요. 아깝긴 하지만 삼 일차 일정은 정말 제가 계획한 게 하나도 없어서 이 근처에 함덕 해수욕장이 있으니까 또 안 가보면 또 섭섭하잖아. 그래서 내비로 찍고 한번 함덕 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